웃기지 마. 난 프로맥스로 산 거거든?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이번에도 궁금해서 사본 전자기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제 인스타나 릴스 보다가 자주 발견되었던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연남동이나 가로수길을 돌아다니면 인싸쉑들이 흔히 막 에어팟이나 버즈가 아니라 이 헤드폰을 막 쓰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요즘은 노캔 헤드폰 세대라서 헤드폰이 예전에는 그 소위 말해서 오타쿠들 약간 그러한 픽이 있었다면 요즘은 거의 패션이랑 노캔 용도로 많이들 쓰고 다녀서 뭐 사실 그렇게 이제 놀라울 것도 아닌데, 아니 테크 중인 제 입장에서 보스나 소니가 짱인데 왜 이 헤드폰을 쓸까 궁금해서 하나 구입해봤습니다. 브랜드 이름은 마샬에서 나온 제품. 마샬은 저희 스튜디오에서 오래 쓰기도 했고 예전에 직구로 엄청 싸게 팔려서 대부분 이제 카페에서도 엄청 많이 구입했고요. 또 감성용 스피커로도 되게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마샬에서 헤드폰도 나오고 인싸들이 많이 쓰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뭔가 이제 인싸가 되고 싶은 마음에 구입한 거예요. 이름은 마샬 메이저5. 그러니까 5라는 거는 세대가 그만큼 많이 변화해왔고, 제가 처음 봤을 때 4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5가 나와서 구입했습니다. 가격은 19만원 정도인데 생각보다는 저렴했어요. 왜냐면 감성 있는 제품들은 이제 뭐 디자인이나 마감이나 거기에 이제 특화되어 있기도 하지만 기능보다 조금 더 비싸긴 하잖아요. 근데 또 저렴하고, 또 상대적으로 노캔 헤드폰 가격대가 되게 높다 보니까 분명히 비싼 가격은 맞는데 <laughs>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였어요. 언박싱 마샬 메이저5, 여러가지 영어로 적혀있고 한국에서 수입했는데 뭐 배터리 때문인지 KC 마크가 두 개가 따로 있네요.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에서도 작동하고 아이폰을 위해서 만들어졌다고도 하고요. 여기는 환경을 생각하지 않네. 5W 충전기 들어있습니다. 딱 그냥 케이스만 봐도 감성 있게 생겼어요. 마샬이 딱 그 느낌이잖아요. 예전 아날로그의 감성을 좀 갖고 있는 그러한 브랜드가 또 마샬이기 때문에 이러한 특징을 좀 잘 살린 듯 합니다. 자, 듣고요. <laughs> 오, 마샬. 오, 되게 작다. 오, 생긴 거부터 감성이 좀 있는데요? 오, 뭐야? 어디에 걸려있... 오. 옛날 헤드폰처럼 접이식처럼 쓸 수 있는 게 또 특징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말아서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장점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건 또 뭐야? Quick start guide인데? 어? 뭐야? 버튼식이 아니라 터치 방식인가? 그리고 오, 센스 있다. 이렇게 해서 뒤집었을 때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오, C타입 케이블도 감성이 있고요. 좀 독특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졌고, 야, 이거 완전 옛날 헤드폰 감성 아니야? 3.5파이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잭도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감성 있게 잘 만들었어요. 오돌토돌한 느낌, 이런 패턴도 되게 좋고요. 또 이렇게 선 꼬는 거 있잖아요. 이런 느낌도 되게 옛날 아날로그 감성 느껴져요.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 다른 헤드폰들과 비슷하게 위쪽에는 가죽처럼 좀 푹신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다른 고가형 헤드폰에 비해서는 쿠션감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냥 적당한 쿠션감? 그냥 딱 봐도 뭐 이제 두툼하거나 그렇진 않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드러운 가죽 소재를 사용했고, 또 이게 4랑 달라진 게 뭐냐면 이쪽 있잖아요. ear cup 부분에 요게 이제 가죽 질감처럼 바뀌었다고 해요. 사실 이게 실제로 만져보면 플라스틱이거든요. 플라스틱인데 가죽 질감 같은 그러한 패턴 있잖아요. 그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야, 근데 이런 것도 괜찮다. 블랙인데 마샬 로고만 화이트로 해서 약간 이것도 감성 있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지금 들면서 또 느낀 게 뭐냐면, 야, 이게 진짜 엄청 가벼운데요? 이 무게도 전작 대비 20g 더 늘었다고 했거든요. 그거 생각해도 가볍네. 노캔 이어폰들이 대략 한 250g에서 300g 사이다 보니까 그거보다는 훨씬 가볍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쪽인가? 되나요? 지금 이쪽 유닛은 안 되는 것 같고요. 반대쪽 해봅시다. 오, 된다 된다. 야, 무선 충전 또 ear cup 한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하네. 헤드폰에서 무선 충전하는 거 잘 없지 않나요? 노캔 헤드폰, 비싼 헤드폰들도 무선 충전은 잘 지원하진 않아요. 유닛도 완전 아날로그 감성. 이렇게 길이 조절하고요. 이렇게 길이 조절하면서 양쪽 유닛의 연결은 또 아날로그로 그냥 유선 케이블을 밖으로 완전 빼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C타입이랑 3.5 파이 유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잭이 있고, 오, 이거 마이크인가 보다. 우와, 이거 금색 버튼 또 뭐야? 아, 이게 버튼 컨트롤인가 보네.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이제 터치로 제어하는 게 아니라 버튼으로 제어하는 것 같습니다. 뭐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고. 반대쪽에도 여기는 뭔 M 버튼이 있네요. 근데 이거는 금속이 아니라 그냥 블랙 색상의 버튼. 블랙이 의외로 좀 멋있네. 근데 생각보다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노캔이나 다른 헤드폰들은 이어 쿠션이 좀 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마샬은 그거에 비해서는 이제 소리 나오는 구멍은 상당히 작습니다. 물론 소리를 들어봐야 정확한 평가를 할 수 있겠지만요. 한번 연결해 봅시다. 앱 경험은 또 어떨지 한번 보시죠. 일단 skip, skip, New device. 자, 서칭 합니다. 메이저5 바로 떴고요. Start pairing, continue. 예, 블루투스 여기서 연결하라고 하죠. 연결. 구글 순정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창도 바로 뜨나 보네요. 나 연결했어. 오, LE 오디오를 지원한다고요? LE 오디오면 저전력, 저지연 방식을 쓰는 거거든요. LC3 코덱을 이용해서 쓰는 건데 따로 LE 오디오로 지금 여기서는 뜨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 하라고 뜨고요. 이퀄라이저 세팅, EQ 세팅은 5개로 가능합니다. 아, 아까 있었던 요 검정색 버튼 있잖아요. M으로 적혀있는 거. 이거를 커스텀 가능한가 봐요. 커스텀 가능해서 한번 눌렀을 때 스포티파이, 이퀄라이저 바꾸기, 뭐 voice assistant, do nothing 있고, 스포티파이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에 관한 설정, 이퀄라이저를 했을 때 1, 2 세팅, 그런 거 할 수 있습니다. 막 그렇게 막 엄청 많은 것을 커스텀 해줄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어느 정도 좀 되고요. 배터리 관련된 거. 이거 뭐야 이거? 배터리 충전량도 전기차처럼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요? 보통은 80%까지만 채워도 이제 배터리 수명이 오래 가잖아요. 오, 이거 신기하네. 그리고 스탠바이 타임아웃, 자동으로 꺼지는 시간 그거를 설정하는 것 같고요. 아, 좀 이런 건 또 없네. 요 언어 설정이거든요. 자꾸 영어만 나와서 한국어로 바꾸려고 했는데 한국어는 없습니다. 중국어랑 일본어는 있고요. 한번 일단 소리나 한번 들어보자.
와, 가볍다. 확실히 무게가 작으니까 가볍긴 가벼워. 헤드폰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완전히 귀를 덮거나 귀 위에 걸쳐지거나 on-ear랑 over-ear 이런 방식으로 좀 나눠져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노캔 헤드폰처럼 귀를 감싸는 형태는 아니고 귀 위쪽에 올라타서 위에서 닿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의 소리는 지금 딱 잘 들어와요. 아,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겠다. 소리 너무 크게 하면 주변 사람들한테도 좀 들릴 것 같아요. 멀티포인트도 지원합니다. 그냥 블루투스 자체에서 멀티포인트도 지원해요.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약간 인싸 되신 것 같은데요.
어? 인싸된 것 같아요. 평범치 않아요?
네.
어? 잠깐만, 이거 연결되고 끊기는 소리가 마샬 스피커 켜고 끌 때 소리 딱 그 소리가 나네? 아, 근데 LE 오디오 한번 보고 싶은데 이게 LE 오디오에 연결되면 LE라고 뜨거든요? 어? 뜬다! 이건데? 메이저5 LE. 이 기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앱을 설치해주세요. 나 전용 앱 설치했는데요. 제가 조금 찾아봤는데요. 소니 인증보즈는 연결하면 LE 오디오가 바로 뜨거든요. 근데 마샬 메이저5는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 블루투스 SBC로 연결되고 여기 LE 오디오라는 게 나와 있긴 한데 지금처럼 이 기기를 위해서는 별도 앱을 설치하세요. 마샬 앱을 설치했는데도 이러한 문구가 뜨고 따로 연결이 되진 않았습니다. 기기도 다른 갤럭시로 바꿔서 해봤는데 지금은 이제 연결법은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일반 블루투스 방식으로 현재 연결을 했고, 소리, 사운드에 관해선 얘는 40mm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 제가 얘를 구입할 때만 해도 편견이 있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항상 생각하듯이 디자인이나 감성 좋은 아이템들은 조금 성능이 아쉽잖아요. 그렇지 않은 제품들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러한 편견을 갖고 처음 딱 얘를 들었을 때 어? 못 듣겠다 싶을 정도는 아니었고 오히려 감성 있는 아이템 치곤 나름 괜찮게 들리네? 라고 느꼈습니다. 소리 튜닝은 고역대가 강조된 사운드이지 않을까 싶었던 게 뭐냐면, 제가 여러가지 헤드폰이나 이어폰으로 소리를 듣잖아요. 근데 얘는 오히려 그러한 제품보다 악기 소리, 특히 고역대의 악기 소리 내는 제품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많이 표현해 주더라고요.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애쉬 이러한 이제 노래도 이제 좀 신날 때 주로 좀 듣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 도입부에 나오는 소리 중에서도 약간 화이트 노이즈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다른 헤드폰이나 이어폰에서 들리지 않았던 뭔가 그 악기 소리가 더 세밀하게 표현되는 느낌? 반대로 아쉬운 점이라면 발라드 들을 때만큼은 괜찮지만 다른 장르를 들을 땐 악기 소리가 너무 강조되다 보니 보컬이 많이 죽는 사운드를 들려줬습니다. 아니면 제가 팝송이나 신나는 노래 위주로 좀 많이 듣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악기 소리는 더 많이 강조되고 보컬은 죽는 그러한 사운드처럼 들렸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대체로 이제 저역대가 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저역대를 이제 EQ에서 아마 조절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베이스 부스트를 할 수도 있고 이것도 커스텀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역대를 올려서 들으실 분들도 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일반적으로 듣기에는 괜찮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비싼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과 비교하면 당연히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만큼 소리 차이도 많이 커요. 그렇다고 해서 이 가격대 치고 사운드가 좋냐? 그거는 약간 좀 애매한 게 뭐냐면 많이 지금 판매되는 에어팟 프로나 버즈나 나싱 같은 제품들과 비교를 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비슷하거나 그러한 제품들이 조금은 더 나아 보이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이제 소리보다 전체적인 경험이 더 낫다는 거예요. 왜냐면 걔네들은 일단 착용했을 때 노이즈 cancelling이 기본으로 되고 기본적인 차음성도 좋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게 들리는 케이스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음질을 바라보고 쓰는 헤드폰은 아니다. 또 이제 이런 제품들, 제가 on-ear 타입의 헤드폰을 오랜만에 쓰거든요. 이것도 확실히 이제 장단점이 소리를 들을 때 뚜렷하더라고요. 제가 음량을 한 7, 80%로 높게 올려서 듣는 편인데도 외부 소리가 <laughs> on-ear 타입이라서 어쩔 수 없이 많이 들어와요. 예를 들어 지하철 탈 때도 지하철 그 특유의 막 쇠소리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들렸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스튜디오에서 테스트할 때는 그게 실내에선 소리가 듣기 괜찮은데 야외에서 좀 제대로 소리를 듣기에는 좀 어려운 헤드폰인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의외로 또 통화 품질은 괜찮더라고요. 약간 목소리가 잘 집중돼서 들린다고 해요.
지금은 조용한 환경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마샬 메이저5의 통화 품질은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소음 차단이 잘 되고 목소리가 잘 되는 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화를 하면서 이제 불편했던 적은 거의 없었어요.
마이크는 어떻게 또 튜닝을 잘했지? 가격도 치고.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이제 막 on-ear, over-ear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착용감도 하루 써보니까 확실히 이제 장단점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노캔 헤드폰만 쓴다고 대부분 over-ear만 쓰다가 <laughs> on-ear 쓰니까 장단점이 뚜렷했거든요. 일단 앞서 말했듯 이 제품은 무게가 되게 가볍고 유닛 자체가 엄청 작다 보니까 착용했을 때 부담감도 많이 덜했고 또 이제 무게 압박이 많이 안 돼서 그 점은 확실한 장점이었습니다. 특히 만약 이제 over-ear를 쓰잖아요. 그럼 귀 전체를 덮기 때문에 여름이나 땀이 나면 좀 답답하단 말이에요. 통풍이 안 돼서. on-ear는 통풍이 잘 되니까 뭐 땀이 차거나 답답한 느낌이 없었고요. 생각보다 이어 쿠션도 좀 푹신푹신했어요. 대신 오래 착용했을 때는 오히려 저는 on-ear 방식이 좀 별로였습니다. 그리고 짧게 쓸 때는 on-ear 방식이 더 좋았고 길게 쓸 때는 over-ear 방식이 더 좋았던 것이죠. 특히 얘가 이렇게 쓰잖아요. 귀를 덮는 방식인데 귀 아래쪽은 많이 압박이 안 되고 오히려 귀 위쪽으로 좀 많이 눌리는 형태예요. 그렇다 보니 오래 썼을 때 귀가 좀 많이 눌리고 특히 저처럼 안경 쓰시는 분들은 안경 다리랑 이렇게 이제 같이 걸리다 보니까 오래 썼을 때 좀 많이 걸리는, 조금 아팠고요. 그리고 귀를 덮지 않고 귀 윗만 덮다 보니까 안정감이 조금 부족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거리를 걸어 다닐 때 이때도 계속 흔들리고 뭔가 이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불안감도 조금씩 들긴 했어요. 대신 <laughs> 신기한 건 목에 걸었을 때는 그냥 노캔 헤드폰보다 더 좋아요. 노캔 헤드폰들은 기능이나 음질 때문에 유닛이 되게 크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유닛도 작고 되게 얄쌍하다 보니까 제가 목이 짧다 보니까 노캔 헤드폰은 이렇게 하면 무조건 턱에 이렇게 닿거든요. 그래서 공항에서 쓸 때도 너무 답답해서 이렇게 이제 목에 거는 경우가 잘 없는데 얘는 좋아요. 그래서 패션용으로 얘가 좋은 건가? 대신 이제 유닛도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얘는 소니처럼 돌아가지 않아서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착용 감지 재생 일시정지도 안 돼요. 그것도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호기심에 구입해본 마샬의 메이저5. 다른 헤드폰은 패션용으로 쓸 수 있는 헤드폰이라면 이 제품은 헤드폰으로도 쓸 수 있는 패션용품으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성능보다 디자인에 몰빵한, 감성에 몰빵한 헤드폰인 것이죠. 밴드 부분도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되게 감성 있고요. 마샬 부분도 블랙에 흰색 로고, 이렇게 금색 버튼. 야, 이런 감성은 진짜 좋아요. 이렇게 디자인이 좋으니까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실물로 봤을 때도 디자인이 되게 괜찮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PD님들이나 저도 그렇고 그 일반 사람이 써도 되게 힙한 느낌이 나게 만들어주는 이어폰이랄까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그 뭐 소리나 디자인이나 모든 부분을 알고 구입한다면 패션 아이템인데 소리까지 꽤 괜찮은 그러한 헤드폰으로 쓸 수 있지만, 만약 성능을 생각한다? 이거 사지 말고 돈 더 보태서 보스나 소니 노캔 헤드폰 사는 게 더 낫긴 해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최근 들어 많은 인싸분들이 쓰고 있는 헤드폰이 되게 궁금해서 구입을 해봤고요. 야, 역시 인싸들은 성능보다도 디자인이나 이런 패션, 희귀한 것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무조건 성능인데 노캔 성능 더 좋아야 되고 음질도 더 좋아야 되고 편의 기능도 더 좋아야 되는데 인싸분들은 반대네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 반대로 살면 인싸가 되려잖아요. <laughs> 근데 진짜 이제 인싸 그거 되는 거 아니에요? 버즈 3 프로에 있는 그 뭐 블레이저 라이트 그거 켜고 이제 지하철 타고 다니는 거예요.